안녕하세요. 오늘은 알파벳 D를 한번 떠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처음 시작은 사슬 3코로 시작을 합니다. 그러면 사슬을 한번 떠봐야 되겠죠. 코를 만들고요. 사슬 3코로 시작을 합니다. 사슬 3개를 뜬 후에 기둥사슬 하나를 뜨고 짧은뜨기 3코를 뜹니다. 사슬 하나를 뜨고 두 번째 코, 첫 번째, 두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놓고 짧은뜨기를 떠줘야 되겠죠. 짧은뜨기를 3코를 떠줍니다. 짧은뜨기 3코를 떠주고 짧은뜨기 3코를 떠준 다음에 사슬 2개를 뜨고 긴뜨기 3코 모아뜨기를 그 다음에 뜨고 긴뜨기를 뜰 겁니다. 그러면 사슬 짧은뜨기 3코를 뜬 다음에 방향을 돌려서 사슬을 2코를 해줍니다. 사슬 2코를 해주고 감아서 여기 위에 사슬 뜬 위에 말고 그 다음 코, 요거 말고 그 다음 코에 넣어서 긴뜨기 3코 한 번 감아서 또 한 번, 또 감아서 또 한 번 긴뜨기 3코를 모아서 떠줍니다. 모아서 떠주고 그 다음 코에는 감아서 긴뜨기를 여기다가 마지막 여기에 있는 요 마지막 요 코에다가 한번 넣어서 긴뜨기를 해서 여기까지 떠주는 겁니다. 여기까지가 여기입니다. 여기까지가 이만큼을 떴고요. 그 다음에 방향을 돌려서 이 똑같이 사슬을 하나 뜨고 짧은뜨기 3개 뜨고 그 다음에 돌려서 사슬 2개, 긴뜨기 3코, 긴뜨기 하나. 요거를 반복을 할 거예요. 반복을 한번 해볼게요. 돌려서 사슬을 하나 뜨고 그 다음에 사슬 뜬 바로 그 자리에다 짧은뜨기를 합니다. 짧은뜨기를 한 번, 두 번, 그 다음에는 사슬 2개 뜬 위에다가 또 한 번을 해야 되겠죠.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다가 넣어서 떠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서 여기 부분이요. 여기 부분에다 떠서 짧은뜨기 한 번 하면은 어떤 부분이 나오냐? 여기가 나오겠죠. 또 방향을 돌려서 사슬 하나, 두 개를 떠주고 감아서 그 다음에 긴뜨기, 여기가 아니라 이번에는 이쪽이죠. 두 번째 부분 여기다 넣어서 긴뜨기 3코 2개, 세 개. 그래서 한꺼번에 빼주고 그 다음에 감아서 그 다음 코 여기요. 여기에서 보시면 그 다음 코 여기 부분입니다. 여기다 넣고 긴뜨기를 해주면은 이 부분이 되겠죠. 이 부분을 네 번을, 그러니까 지금 한 번, 두 번 반복했으니까 앞으로 세 번, 네 번, 두 번 더 반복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 세트를 뜬 거고, 이제 그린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네 세트를 뜬 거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됩니다. 마지막으로는요, 사슬 하나를 하고 짧은뜨기 세 개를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사슬을 하나 뜨고 그 다음에 돌려서 요 자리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뜨기 시작하죠. 짧은뜨기를 세 코를 뜨기 시작합니다. 세 개 뜨고 사슬 한번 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이 부분은 떴습니다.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여기 처음에 긴뜨기 한 부분, 그 부분에 바늘을 이렇게 넣고요. 바늘을 넣고 실을 잡아 당겨서 코를 만듭니다. 만든 다음에 사슬을 몇 번을 뜨냐면은 16코를 뜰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16코를 뜬 다음에는요. 그 다음에는 어디다가 넣냐면은 여기 첫 번째, 그러니까 맨 네 번째 위에 있는 긴뜨기 한 부분에 있는 세 번째하고 네 번째 사이에 있는 요 짧은뜨기 여기 부분에다가 코를 넣어서요. 바늘을 넣어서요. 잡아 당겨서 빼뜨기를 해줍니다. 빼뜨기를 해서 이렇게 연결을 시켜줍니다. 빼뜨기를 한 상태에서요. 돌린 다음에 또 각각의 사슬을 한번 하고 짧은뜨기를 16코를 뜹니다. 돌린 상태죠. 돌린 상태에서 사슬을 한번 하고요. 짧은뜨기를 뜰 건데요. 어디다가 짧은뜨기를 뜨냐면은 여기 처음 여기 부분, 여기 부분. 요거에서 보면은 여기 요쪽에서부터 처음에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를 뜰 겁니다. 짧은뜨기를 코마다 하나씩 넣어서 16코를 뜰 거죠. 바로 짧은뜨기 여기 옆에 있으면 요쪽 부분 잘 안 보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찾아보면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, 여기 있으면 그 옆에 부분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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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에 있는 여기 부분, 여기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를 16코를 뜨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와서 보면은 끝에 이쪽 부분 이렇게 또 여기 이렇게. 그럼 16코인지 아닌지 세어보면은요, 여기서 보시면 여기 코, 여기 하나, 여기서부터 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그 다음에 16코가 되겠죠. 16코가 되면은 된 다음에는 여기 있는 긴뜨기 여기 있는 부분 있잖아요. 여기 긴뜨기 있는 부분 여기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요. 빼뜨기를 한 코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처음 짧은뜨기 돼 있는데 사슬하고 돼 있고 짧은뜨기 돼 있는 데다가 처음 사슬하고 짧은뜨기 돼 있는 여기에다가 넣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방향을 돌리고요. 빼뜨기를 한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짧은뜨기를 해서 긴뜨기 있는 여기 부분에다가 빼뜨기, 여기 위에 있는 짧은뜨기에다 빼뜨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돌려서 사슬을 한번 하고 짧은뜨기 밑에 있는 짧은뜨기 하나, 둘 개를 빼고 세 번째에다가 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를 뜨기 시작할 거예요. 하나, 둘, 세 번째에다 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 하고 사슬 하나 뜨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건너뛰어서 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 하고요. 사슬 하나 하고 또 한 코 건너서 긴뜨기 세 코 모아뜨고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긴뜨기 세 코 모아뜨기를 한번 사슬 두 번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사슬하고 그 다음에 건너서 이렇게 떠서 세 코까지 뜰 겁니다. 그러면 총 긴뜨기 세 코 모아 뜨는 거는 하나, 둘, 세 번 뜬 다음에 여기는 한 장소에 두 개 뜨고 그 다음에 하나, 둘, 세 개 떠서 긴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. 그럼 한번 볼까요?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지금 여기까지 빼뜨기를 했습니다. 빼뜨기를 한 상태고요. 빼뜨기를 한 상태에서 돌려서 사슬을 한번 뜨고 그 다음에 감아서 코가 하나, 여기에서 보시면은 짧은뜨기 하나, 둘, 세 번째 코 여기입니다. 세 번째 코에다가 긴뜨기 세 코를 모아 뜨고요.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하고 그 다음 코 빼고 두 번째 코에다 넣어서 또 긴뜨기 세 코 모아 뜨고 그 다음에 또 반복해서 뜨면 되겠죠? 긴뜨기 세 코를 모아 뜬 거를 하나, 둘, 세 번 뜬 다음에 사슬 하나 뜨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 세 코 모아 뜨는 거를요. 한 번 뜬 다음에 사슬 한 번 하고 똑같은 데다가 똑같은 코에다가 한 거에다가 똑같이 넣어서 또 한 번을 떠줍니다. 그러면은 한 코에 두 번이 들어갔죠. 그 다음에는 또 긴뜨기 세 코를 떠주면 됩니다. 한 코 건너서. 그러면은 요렇게까지 지금 하나, 하나, 둘, 셋, 가운데 한 코에 두 개 번 뜨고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총 7코를 떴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은 사슬을 뜨지 않고요. 여기 한 코 남았죠? 짧은뜨기 한 코 남은 거에다가 긴뜨기를 한번 떠줍니다. 긴뜨기를 한번 떠주고 그 다음에 여기 사슬하고 짧은뜨기 있는 이쪽에다가 넣어서 빼뜨기를 하면 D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잘라주고요. 그러면 이렇게 D를 떴습니다. 그럼 실을 한번 마무리를 해볼까요? 넣어서 뒤쪽에다가 몇 번을 넣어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해주시고 그리고 매듭을 지어주시고 매듭 위에를 바짝 잘라주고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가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얘를도 숨겨봅시다. 그러면은 실을 숨기면은 실을 뒤쪽에다 숨겼어요. 잘 표시가 안 나죠? 그럼 이렇게 완성을 한 겁니다. 오늘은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